얘네들이 아침에 안 먹어. 유진이도 안 먹고.
근데 오늘은 좀 얘기해. 나 먼저 먹.
어, 아니, 그 계란 프라이만, 계란 프라이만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참, 왜 이렇게 입맛이 살아있어?
응?
왜 이렇게 입맛이 살아있냐고, 지금. 새벽수부터. 유성이 지금 깨워야 되겠다, 그치?
내가 깨워야 돼?
아니, 그러니까 여섯 시 십팔 분이야.
안 다투고. 둘 중에 하나야. 깨우지 말든가. 안 가는 거지 뭐. 못 가는 거지 뭐. 응?
네. <laughs>
어저께 우리 가족 기도했었잖아. 근데 유성이 기도 참 멋있었다.
자기가 알아듣기나 했어? 엄마 아빠가 그 자기하고 유진이는 한 명씩이 배야.
어, 배야.
근데 배를 뜨고 있고 엄마하고 아빠는 자기네 인생의 등, 등대라고.
이쪽에서 하나 켜져 있고,
음.
저쪽에서도 또 하나 켜져 있고.
그치. 그 등대는 유성이가 애기였을 때 물속에 빠져들어갔을 때 이렇게 아빠가 구했, 구했던 손으로 이제 항상 보호해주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엄마 눈에 별들이 보인다고 항상 그랬거든.
Protect us, guide us.
음.
그래서 유성이가 그 별 보였던 눈이 지도를 해주고 있대.
얘가 어렸을 때 항상 한 네 살이었을 때 나를 이렇게 미소 짓고 나를 쳐다보면서 엄마 눈에 별들이 보여 막 이랬었어. I see stars in your eyes.
이 새끼가 어릴 때부터 여자 꼬시는 데는 고사야 이게.
<laughs>
너무 졸려, Dad.
너무너무 귀여워.
아,
지금 지금 그러지 말래.
아파. <laughs>
<laughs>
No, it doesn't mean goodbye. 가끔 시간이 멈추길 바래. 너의 생각에 잠기게 돼. 긴장을 걷잡을 수
Bye, honey. Be safe, all right? Bye.
흐릿하게 보던 네 눈빛이 날 괴롭히는데 내 마음속 그 어딘가에
Be safe, okay?
아득했던 시간의 끝에 우리 언젠가는 잊혀지겠지. 그대 걷던 길로 난 늘 같은 길로만 걸래.
또 이제 유성이가 좀 중요한 그런 자기만한 어, 휴학하는 일 년이 이제 앞두고 어, 토론토에 돌아가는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을 텐데 유성이를 용기 있게 어, 지금 앞으로 이제 경험하는 일들을 좀 다 좀 잘 좀 지켜 주셨으면 그런 마음들이 좀.
Your game 너 죽어요.
이거 아니 이거 아니.
한번 해볼래?
아니요.
유성 아빠?
네?
이거 해볼래요.
유성이 아빠는
네.
참, 참 암만 세게 생각을 해도 복이야.
왜?
왜냐면 행복한 어?
음. 음.
아들들하고, 라이트? 그런 좋은 아름다운 그런 관계도 갖고, 그치?
아들들하고 좋은 관계?
어, 그러니까 아빠와 아들에 관한 그런 이쁜,
음. 아, 뜬금없이 갑자기 그 얘기를 하세요?
어?
왜 갑자기 그 얘기를 왜 해?
유진이하고 그리고 유성이하고 유성이 떠나니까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애들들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참
음. 아, 유성이 떠나니까 그래? 왜 우리 둘이서 앉아있는 거 보고 뭐 친구들이 앉아있는 것 같아?
보니까 너무 그래. 자기는 그렇지 않아?
아, 근데 추석이 얼마 안 남았다, 준아.
얼마 안 남았네.
근데 지금 뭐 만들고 있어?
떡. 감사의 표현에 그런 그런 떡의 의미.
추석에서 먹는 그 송편? 그러니까 송편을 만드는 거야?
송편은 아니고 아니 내가 떡 종류라고.
추석에 먹는 게 송편입니다. 무슨 떡인데?
호떡. 호떡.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감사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렇잖아. 떡 만들잖아.
그러니까 우리 집은 추석에 호떡을 먹는 거야?
떡이잖아. 이것도 떡 아닌가?
호호호 떡이네.
호떡. 어, 떡의 종류가 많으니까 우리는 또 이렇게.
다 했어? 그 맛있는 추석 호떡?
아니, 이 맛있는 추석의 호떡.
음, 음. 아빠 저 보자. 와우, 됐어요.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오케이.
마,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먹어. 아니, 다 못 먹어요.
What?
아니. <laughs> 유진스.
그 호떡은 그냥 손으로 먹는 거지?
네, 호떡이 나 기름떡이네.
유성 아빠.
네. 음. 아이고. <laughs>
<laughs> 유성 아빠. It's not funny. 어머, Ben, 뭐 하는 거야? Ben, wake up. <laughs>
유진아, 연기가 어설퍼. 연기가 안 좋아, 별로야.
No, the acting is not good, Ben.
야, 연기가 어설펐어. 별 느낌이 없었어. 너 어떻게 하면 좋니?
안 떠요!
내 아들 아닌가 봐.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렇게.
옛날에 한국은 이렇게 가을에 곡식이 다 익잖아.
음, 음,
그러면 그거를 다 수확이라고 하지 왜? 그걸 다 모아.
음, 그 말리고.
열매도 다 딱 말리고. 그리고 이제 조상님이 계시는 곳에, 곳에 가서
유성이 아빠가 조상분들을 조상님들을 말씀 얘기를 하는데 내 얘기는 자기의 조상님들은 얼마나 나를 좋아하실까 그런 생각이 뜸뜸 들어. 특히 자기한테 내가 놀릴 때, 자기한테 막 괴롭힐 때, 야, 참 그래도 준이가 참 잘한다. 우리 저 말썽쟁이 민수를 제대로 잡아놨네. 잘 느끼는 것 같으지? 그리고 특히 아버님이 굉장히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 생기더라고요. 너무 내가 이렇게 일을 텀이 너무 없었어.
<laughs> 엄마, 아빠 엄마한테 고자질할 <laughs> 그게 없었어?
제대로 일해야 되는데. 어, 더, 정말 그, 그런 기회가 없어서 그게 항상 내 마음에 아쉽지. 유성 아빠.
혹시 준아,
Yes.
우리 좀 이따가 아버지 만나러 한번 가볼까?
음. 음.
아버지 만나러 한번 가볼까? 추석도 얼마 안 남았는데?
산소?
응.
어, 좋지. 너무 좋지.
어, 아, 아버지나 어머니가 보고 싶었다라든지 뭐 이런 쪽은 그냥 그거는 여태 가슴에 그냥 갖고 있어야 할 얘기고, 단지 하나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 유성이나 유진이한테 이런 거를 같이 나눌 만한 때가 됐나 보다. 문득 그 생각이 난 거죠. 유진아, 오늘 엄마하고 아빠하고 코리안 할빠빠 만나러 가자. 오케이?
좋지.
본 적은 없는데 궁금하네요.
갑자기 돌아가셨어? 그,
어떻게 돌아가실지 그때
아,
그 전혀 우리 예상 예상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었어, 그치? 그런 워닝도 없었어.
누구 사람들하고 저녁 모임을 갖고 있었는데 누가 오더니 형님, 아버님 돌아가시네. 뭐라고? 난
그래서 효도를 좀 더 드리고 싶었고.
그때 당시에 전 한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장례식에 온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어, 어,
깜짝 놀랐어, 나는.
그때 방송에서 나 욕 되게 먹었어.
와. 왜?
아, 선글라스 끼고 있었거든.
그때, 어, 나 기억나, 그 선글라스.
옆에까지 막혀 있는 거. 준이 기억하니?
근데 난, 어, 근데 거기 안에 바다였잖아.
왜, 왜, 어, 선글라스 꼈던 이유가, 아, 돌아가시고 나서야 그때 화장을 했잖아.
어. 어,
돌아가시고 나서야 비로소 내 가슴에 이렇게 안을 수 있더라고.
어, 어, 그렇지.
그 전까지는 아버지를 안은 수가, 안은 적이 없었어.
그렇지. 없지.
어우, 그때 나 굉장히, 그, 그때 엄청 내가 울었었던 거야. 그 눈물을 이것까지도 남들이 보이는 게 싫은 거였던 거지.
알겠어. 유성이 아빠가 기억, 기억하는 아버님에 대한 그런, 어, 어떤 사람이었다고 생각이 들어?
어, 내가 지금 이렇게 보면 무지 그냥 바쁜 사람이었다.
어떻게, 아하, 아하,
가끔 일 년에 한 두세 번 만나는데 신기한 거야.
아하, 응.
그러니까 아버지로 안 보이고 영화배우로 보여.
그치. 자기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
<laughs> 어, 차 타고 보면은 동네 애들하고 같이 막 차 구경도 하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아, 아버님이 들어오실 때 막, 와!
어, 와, 나도 와, 이러고.
그러면서 자기도 같이. 너무 귀여워, 나는 그게.
<laughs>
저 얼마나, 아유, 그냥 정말 자기 어렸을 때 내가 많이 때렸어야 되는데. 정말 <laughs> 때리고 키워야 됐었는데.
내가 그 좋아했던 노래 들려줄까?
음.
차 타고 가면서 듣다가 세워놓고 울면, 아니, 이게 이렇게 고민하고 들은 적이 있어, 이 노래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배색하기 싫어하는.
대한 그런, 어, 뭐지? 그런 원망이 없고, 항상 그렇더라. 너무 신기해.
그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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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굉장히 일찍 내가 좀 정신이 조금 철이 든 게, 어, 아버지를 자주 못 보니까 어떤 어릴 때서부터 이렇게 뭐 사춘기 때서부터 이렇게까지 쭉 애가 어 이제 청년이 돼가면서 그 어떤 상황이 생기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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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졌던 그런,
내가 아버지라면은 나한테 어떤 얘기를 해줄까?
음, 음,
이런 상황에. 그러니까 그렇게 마음속으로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내가 아버지는 나에게 이럴 때는 어떤 어, 방법을 얘기해 줄까?
음.
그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거지.
어, 저는 항상 신기하게 생각하는 게 그래도 아버님이었는데 그 아버님에 대한 아버지한테 기대해야 될 기대를 어, 이렇게 못 가졌던 거에 대한 아쉬움은 없더라고요. 근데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도 어렸을 때부터 그 아버님에 대한 존재가 너무 달랐기 때문에 그냥 정상적인 아버님에 대해서 바래야 되는 부분들은 아예 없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아버지한테 고맙냐, 고맙다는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유성이 유진이한테 반대 입장이 될 수가 있어.
음,
이 상황이면 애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이제 돌아가신 아버지 엄마가 나한테 준 굉장히
Ben, if 할아버지, your grandfather, saw you, how big you are, he'd be very sort of shocked.
옛날에 옛날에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가 가셨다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오셨거든.
어. 아하. 음.
근데 중학 요만해 요만했었어. 아버지가 떠났을 때가.
음.
근데 오 년 만에 왔는데 이렇게 된 거야. 유, 유성, 유진이 같이.
유진이.
그랬더니 내가 이렇게 앞에 있는데도 민수 안 왔냐?
어머.
그래서 내가 민수예요. 그러니까
어머. Oh my.
네가 네가 민수 이를 <laughs> 그럴 거야 유진아.
어머, 세상에.
너 보고도.
Wow.
너 누구냐? 유진이에요. 아, 너 네가 유진이야? 아니야.
Ben? 지금 뭘 갖고 왔어, 근데 유진이? 이거 뭐야?
무당벌레? 할빠빠 주려고? 어?
이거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이거 여기다 놓을 거야 그럼?
그래? 오케이. 어머.
유진이가 왔다 갔네.
<laughs> Right? <laughs> Ben, what do you think?
It was a sort of feeling that I couldn't really comprehend. It was like a feeling of nostalgia, but I could still feel his presence.
유진아, 그래도 코리안 할빠빠가 유진이 오니까 되게 좋아하신 것 같아.
Mm-hmm. It's happy to see you here. So
그지?
할아버지 형 다음에 가, 같이 올 거예요.
같이 올 거예요.
아버님은 아시잖아요. 우리 그때 같이 뵀을 때는. So, 음, 아, 너무 잠깐이었었지만 그래도 항상 느껴져요. 그래도 아, 계신다는 거. 그리고 애들들이 아, 많이 커져가면서 아빠는 이렇게 좀 사고 좀 안 치도록 좀 굉장히 아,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그치, 유성 아빠? <laughs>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계셨으면 좋겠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아버님. 유성이 아빠는 마음에 다 있어, 생각이?
응?
아버님한테? <laughs> 네.
그렇지.
그렇지.
응.
응? It's too bad, right? You didn't get to know 할아버지.
날씨 좋네.
오늘 날씨가 딱 완벽하네.
야. 야.
그치?
열심히 살아 보이겠습니다. 어.
열심히 살 필요도 없고 자연스럽게 부담 없이 살아라. 나 같은 전천을 밟지 말아라. 내가 저지른 실수에 대해서는 절대로 되풀이하지 말아다오.
아버지가 사신 게 뭐 어때서, 근데? 그분 그분대로 최선을 다하시고 사신 거예요. 나는 우리 부모님을 하, 하늘에 맹세했고 단 한 번도 섭섭해한다든지 원망해 본 적이 없어요. 이 세상에 옳고 그른 건 없어요. 좋다 나쁘다도 없어요. 다 그런 어떤 이중적 잣대로 판단할 것들이 아니에요. 그분 그분대로 최선을 다하신.